이번 선시는 중국 송나라의 선승인 장산법천의 금빛 갈기 낚으려고입니다. 금빛 갈기 낚으려고 고깃배 저갈제, 뇌성병력 소리 푸른 하늘 깨어지네. 고기잡이 늙은이 이 물 깊이 어찌알리. 풍랑이 언덕치는 소리만 부질없이 듣고 있네. 염송 제육백사십칠 칙 공안송입니다. 욕취금린 조정횡 괭연병력 하청명 어옹기식 담중의 공청풍파 박안성. 여기서 금린은 금빛 비늘을 가진 고기를 말하고 괭연은 소리가 크게 울리는 모양을 뜻합니다. 어옹은 고기잡이 노인이고 기식은 어찌 무엇을 알겠는가. 공청은 부질없이 듣고 있다. 풍파는 풍랑을 말하죠. 동문서답이란 동을 물었는데 서를 대답하는 어리석음입니다. 결국 모든 것은 그 뿌리를 알아야지 어설피 짐작하거나 몇 마디의 말 가지고는 아예 발도 못 붙이는 것이죠. 이 자리, 즉 본성 자리만은 하늘이 무너져도 속이거나 사기칠 수 없는 자리임을 명심하십시오. 금빛 갈기 낚으려고 고깃배 저갈제, 뇌성병력 소리 푸른 하늘 깨어지네. 고기잡이 늙은이 이 물깊이 어찌알리. 풍랑이 언덕치는 소리만 부질없이 듣고 있네. 욕취금린 조정횡 괭연병력 하청명 어옹기식 담중의 공청풍파 박안성. 장산법천의 선시 금빛 갈기 낚으려고 였습니다.